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어, 굉장히 인기 있는 이 사이즈 브릿지스톤타이어 듀럴 HL 이팔오 사오 이십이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찾다 보니까 어떻게든 뭐 타이어가 중고 타이어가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 어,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렇게 남았습니다. 어, 타이어 트레드 상태 뭐 편마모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소리 나는 타이어도 아니라는 점 뭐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저기 뭐냐, 어, 차량을 판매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뭐 급하시게 이 타이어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딱일 듯한 물건 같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물건을 판매할 거니까요. 어, 자, 어, 보시, 어, 중간에 영상이 끊어졌습니다. 듀럴 HL 아텐자 이고요. 이팔오 사오 이십이, 이팔오 사오 이십이 적혀있죠. 그 다음에 브릿지스톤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레인지로버 거기에 껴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도수가 어디 갔느냐, 이렇게 보면 항상 제 영상 보다 보시면은 항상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죠. 십구 년 오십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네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자 보면 브릿지스톤이고요. 그 다음에 이팔오 사오 이십이입니다. 여기도 있고 또 반대편이네요. 참 운이 없네요 오늘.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이 십구 년 오십 번째 주 나온 타이어이고요. 어, 타이어 뭐 잘 보관돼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급하신 분들에게는 딱일 것 같아서 물건 가지고 나왔고요. 요거 개당 팔만 원 해서 두 개에 십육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 이팔오 사오 이십이라서 여기 저희 헤드가 짧아가지고 장착이 좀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시면 직거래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경동택배로 개당 칠천 원씩 해서 착불로 거래 가능합니다. 어, 영상 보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제가 날씨가 너무 더워서 땀이 질질질질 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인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